중급 문법이고요. 도록입니다. 이 도록은 이렇게 앞에 오는 문장이 조금 중요해요. 이 앞에 오는 문장은요, 동사, 형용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가다, 가도록, 따뜻하다, 따뜻하도록, 그 다음 을 수 있도록, 이런 형태로 결합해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합격할 수 있도록, 빨리 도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지않도록, 뭐 지 못하도록, 지 말다, 지 말도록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늦지 않도록, 가지 못하도록, 늦지 말도록, 지 말다, 이런 형태로 사용될 수 있는 것들 첫 번째 문형, 문형이고요. 두 번째는 단순히 도록에서 문장이 끝나는 이런 문법도 존재합니다. 일찍 오도록, 말하지 않도록, 먹지 말도록, 다시 연락하도록. 여기서 끝이에요. 이 문장은요, 명령입니다. 일찍 오세요, 말하지 마세요, 먹지 마, 먹지 마세요, 다시 연락하세요. 명령, 아주 강한 명령이기 때문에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사용하면 돼요. 그리고 반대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사용할 수는 없고요. 이때 오도록 대신에 오도록 해, 말하지 말도록 해, 먹지 말도록 해, 다시 연락하도록 해, 이렇게 해와 같이 결합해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서 문장을 종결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공부하는 또 다른 문법이 바로 이렇게 여기서 종결, 내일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 해, 이렇게 종결하는 문장이 아니고요. 또 다른 문법 이렇게 빨리 주무세요. 이 단어를 잃어, 잊어버리지 않도록 열심히 외우세요. 이렇게 다른 의미를 가진 문장을 또 사용하는 거예요. 이때 의미는요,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 이때 있도록은 일찍 일어나세요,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이런 의미예요. 또 이 단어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여기까지만 하면 잃어버리지 마세요, 잃어버리면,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세요 라는 다른 의미를 가진, 관계 있는 의미를 가진 문장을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문법은요, 특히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때 많이 써요. 그런데 중요한 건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할 때 사용하는데, 이 부분이 제가 강한 명령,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사용하는 명령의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오는 문장은 조금 친절하게 표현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으세요, 세요, 읍시다, 비읍시다, 뭐 을까요? 이런 표현들로 조금 부드럽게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하셔서 기분 나쁘지 않도록 만들어야 하는 그런 문장입니다. 이 부분 주의하세요.
미선 씨, 내일부터 시험이라면서요? 공부는 많이 했어요? 네, 이번 시험은 실수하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해뒀어요. 미선 씨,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네, 이번에는 용서할게요. 하지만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부탁합니다. 미선 씨, 잃어버린 핸드폰은 찾으셨어요? 아니요. 그냥 다시 샀어요. 앞으로는 잃어버리지 않도록 물건을 잘 챙겨야겠어요. 선생님, 수업 시간에 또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 수업은 발표입니다. 늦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제 건강이 많이 나쁜가요? 네, 술은 꼭 끊도록 하세요. 미선 씨, 밖에 많이 추워요? 네, 눈도 많이 내리고 너무 추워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옷을 입으세요. 모두 되고요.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한국인은 밥심이에요. 굶지 않도록 뭐라도 챙겨 드세요. 미선 씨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용히 합시다. 내일 꼭 합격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제가 내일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 아침에 전화 좀 해주세요. 집을 빨리 사도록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때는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집중할 수 있게 이런 표현도 가능해요. 도록과 이런 문장이 있어서 게는 어때요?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하다, 집중할 수 있게, 합격하다, 합격할 수 있게, 일어날 수 있다, 일어날 수 있게, 집을 사다, 빨리 집을 살 수 있게 같이 사용됩니다. 이것도 기억하시고요. 학생들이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도록 저희 경찰이 돕겠습니다. 집 근처가 더욱 안전하도록 씨씨티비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쉬운 문제를 내려고 합니다. 영수 씨, 내일 실수하지 않도록 할 일을 미리 적어두세요. 죄송합니다, 선생님. 앞으로 실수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